넌 다시 예뻐질 거고 옛날처럼 악마가 될 수 있을 거야. 혹시 병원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돌아와. 언제든 그렇게 해도 돼. 그곳은 감옥이 아니라 요양소거든. 그녀는 나를 꼭 붙잡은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한참 동안 몸을 떤 다음에야 안정을 되찾았다. 나는 레몬차 두 잔을 준비했다. 그녀와 나는 병원으로 가져갈 가방을 꾸리며 대화를 나누었다. 그리고 1,000프랑이 든 봉투를 그녀에게 건넸다. 선물이 아니라 빌려주는 거야. 나는 농담했다. 나중에 부자가 되면 갚아. 이자를 아주 높게 쳐서 받을 거야. 병원비가 총 얼마야? 그녀가 나를 쳐다보지 않고 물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적어. 10만 프랑 정도? 하지만 다시 아름다워진 너를 볼 수만 있다면 10만 프랑 따위가 대수겠어? 순전히 내 욕심 때문에 이러는 거야, 칠레 소녀. 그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성난 표정으로 가방을 쌌다. 내가 그렇게 추하게 변했어? 갑자기 그녀가 말했다. 끔찍해. 내가 말했다. 미안. 하지만 넌 정말 끔찍하게 추한 여자가 되었어. 거짓말. 그녀는 뒤돌아 샌들을 던졌고 그것이 내 가슴을 정통으로 때렸다. 그렇게까지 추하게 변하지는 않았어. 어젯밤 침대에서 네 것이 밤새 빳빳하게 서 있었잖아. 섹스하고 싶은 욕망을 애써 참은 주제에 이 위선자. 그녀는 웃음을 터뜨렸고 기분이 좀 나아졌다. 가방을 모두 꾸리자 그녀는 다시 내 무릎 위에 앉더니 등과 팔을 부드럽게 마사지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리고 6시경에 일날이 텔레비전을 보러 올 때까지 그대로 깊이 잠을 잤다. 부모에게 깜짝 선물을 선사했던 밤 이후 아이는 부모와 우리에게 말을 하기 시작했지만 말을 하면 쉽게 피곤해졌기 때문에 많이 하지는 않았다. 아이는 여전히 목에 거는 칠판과 필통에 넣어둔 분필을 사용했다. 그날 저녁 우리는 아이가 작별 인사를 할 때까지 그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다. 갈 시간이 되자 그는 스페인어로 잘 자요 친구들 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저녁을 먹고 그라보스키 부부의 집으로 커피를 마시러 갔다. 그들은 병원으로 면회를 가겠다고 약속했고 내가 핀란드에 있는 동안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했다. 집으로 돌아오자 그녀는 내게 소파에서 자지 말라고 했다. 왜 나랑 함께 자지 않아? 나는 그녀를 꽉 껴안았다.
그 이유는 너도 잘 알잖아. 벌거벗은 너머를 보고만 있는 건 고통이야. 너를 너무 원하는데 건드릴 수조차 없으니까. 넌 구제할 수 없는 인간이야. 그녀는 마치 모욕당한 것처럼 화를 내며 말했다. 네가 후쿠다였다면 밤새 나와 사랑했을 거야. 그는 내가 피를 흘리든 죽든 전혀 개의치 않았을 테니까. 난 후쿠다가 아니야. 아직도 깨닫지 못한 거야? 물론 알아. 그녀는 양팔로 내 목을 감싸며 대답했다. 그러니까 오늘 밤 넌 나와 함께 자야 해. 고통스러워하는 널 보는 것보다 기쁜 일이 내겐 없거든. 아직도 몰랐니? 맙소사. 알았어. 나는 그녀의 머리카락에 키스했다. 이미 오래전부터 너무 잘 알고 있었지. 그런데 문제는 그 쓰라린 경험을 하면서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거야. 심지어 그걸 좋아하기까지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커플이야. 가학적인 여자와 피학적인 남자. 우리는 함께 침대에 누웠다. 그녀가 나를 애무하려고 하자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아 내 몸에서 떼어놓았다. 완전히 나을 때까지 넌 천사처럼 정숙해야 해. 그래 맞아. 넌 진짜 머저리야. 내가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꼭 안아주기라도 해. 다음날 아침 우리는 생라자르 역으로 가서 기차를 탔다. 프티 클라마르로 가는 내내 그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병원 입구에서 헤어졌다. 그녀는 우리가 다시 못 볼 사이인 양 나를 꼭 붙잡았다. 그녀의 눈물이 내 얼굴을 적셨다. 이런 상태라면 곧 나를 사랑하고 말겠는걸? 네가 원하는 걸 걸고 내기할까? 난 절대 널 사랑하지 않을 거야, 리카르도. 나는 그날 오후 헬싱키로 떠났고 그곳에 체류한 2주 동안 매일 쉬지 않고 러시아어를 통역했다. 유럽과 미국, 러시아 대표단이 모인 3개국 회의로 소련의 붕괴가 남긴 문제들에 대한 서방 세계의 원조와 협력 정책을 논의하는 자리였다. 경제, 법률, 사회정치, 문화, 스포츠 분야를 다루는 위원회가 있었고 그 모든 회의에서 러시아 대표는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의사를 개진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브레즈네프 정부와 심지어 고르바초프 정부가 국제회의에 파견한 공산당 기관원, 즉 그 단조롭고 지루한 로봇들에게선 상상할 수도 없었던 모습이었다.
그 나라 상황이 바뀌고 있는 게 분명했다. 나는 가본 지 몇 년이나 지난 모스크바와 이제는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이름이 바뀐 레닌그라드를 다시 방문하고 싶었다. 통역일이 너무 많아 아쉽게도 주변을 돌아볼 시간이 거의 없었다. 그것은 나의 두 번째 헬싱키 여행이었다. 처음 갔을 때는 봄이라 거리를 거닐고 교회로 나가 호숫가에 점점이 흩어진 전나무 숲과 통나무 집이 모여있는 아름다운 마을을 둘러볼 수 있었다. 그 나라는 모든 게 아름다웠다. 건축, 자연, 사람들, 그리고 특히 노인들이 아름다웠다. 반면에 지금은 온통 눈에 덮여 있고 기온은 영하 20도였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나면 호텔에 남아 책이나 신문을 읽거나 달콤한 마취 효과를 주는 사우나의 미스테리한 의식을 행하는 쪽을 택했다. 헬싱키에 온 지 열흘째 되던 날 나는 나쁜 소녀의 편지를 받았다. 프티 클라마르의 병원에 아무 어려움 없이 적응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그녀는 식이요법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과식을 했다. 헬스클럽에서 상당한 강도로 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식욕이 왕성해졌던 것이다. 아주 똑똑한 주치의 룰랭 박사에게 두 번 치료를 받았고 그녀는 박사와 사이가 좋았다. 하지만 다른 환자와는 말할 기회가 거의 없었다. 단지 식사 시간에 몇몇 사람과 인사를 주고받았을 뿐이다. 그녀가 두세 번 대화를 나눈 유일한 환자는 거식증을 앓는 독일 여자였는데 수줍음이 많고 걸핏하면 깜짝깜짝 놀라는 성격이었지만 좋은 사람이었다. 질라크시 박사의 최면 치료에 대해선 최면에 깨어나자마자 아주 평온하고 편안한 느낌이었다는 것만 기억했다. 그녀는 내가 그립다고 그러면서 핀란드의 사우나에서 추잡한 짓 많이 하지 마. 모두 알다시피 그곳은 변태 성매매의 중심지니까 라고 말했다. 2주 만에 파리로 돌아오자 차르네스 씨는 곧바로 내게 5일짜리 일을 주선해 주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열리는 회의였다. 프랑스에 겨우 하루 만에 있다 다시 출발해야 해서 나쁜 소녀를 만나러 갈 수 없었다. 대신 우리는 해질 무렵에 전화로 이야기했다. 그녀는 기분이 좋은 듯했고 특히 룰랭 박사에게 만족했다.
그녀의 말에 의하면 룰랭 박사는 그녀에게 엄청난 행복을 주었다. 또한 질라크시 교수가 지도하는 집단치료 시간도 몹시 재미있다고 했다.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단체에다가 의사의 설교를 듣는 것이 다른 점이라면서 이집트에서 뭘 사다 줄까? 그녀는 낙타라고 대답하며 진지하게 덧붙였다. 뭘 부탁할지 생각났어. 아랍 무희들이 춤출 때 입는 옷을 사다 줘. 혹시 퇴원하면 배꼽춤으로 나를 즐겁게 해주려는 것일까? 내가 여기서 나가면 네가 세상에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것들을 보여줄게. 내가 그녀에게 너무 보고 싶다고 말하자 그녀는 나도 그런 것 같아라고 대답했다. 확실히 그녀는 나아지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그라보스키 부부의 집에서 저녁을 먹었고 헬싱키의 어느 가게에서 구입한 장난감 병정 12개 세트를 일란에게 선물했다. 엘레나와 시몬은 너무나 행복해했다. 비록 일란이 가끔 함구증에 빠지고 자기 칠판을 포기하지 않았지만 부모뿐 아니라 학교 친구들과도 갈수록 더 많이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이다. 특히 예전에 그의 학교 친구들은 그를 벙어리라고 불렀지만 이제는 수다쟁이라고 불렀다. 그건 인내심의 문제였다. 그는 곧 완전히 정상적으로 말할 것이었다. 그라보스키 부부는 나쁜 소녀를 두 번 면회 갔는데 그들 역시 그녀가 병원에 완전히 적응했다고 느꼈다. 엘레나는 질라크시 교수와 한 번 전화통화를 했고 질라크시 교수는 룰랭 박사의 보고서를 몇 줄 읽어주었다. 룰랭 박사는 환자의 회복 상태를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그녀는 체중도 어느 정도 늘었고 날이 갈수록 공포심도 잘 통제했다. 다음 날 오후 나는 카이로로 출발했고 5시간의 힘든 비행을 마치고 다시 알렉산드리아로 향하는 이집트 항공의 다른 비행기로 갈아타야 했다. 나는 제대로 몸을 가누지도 못할 정도로 지쳐서 알렉산드리아에 도착했다. 나일이라는 호텔의 조그만 방에 들어섰을 때 짐을 풀 기운도 없었다. 나는 곧바로 잠들어 거의 8시간을 내리쳤다. 내게 좀처럼 없는 일이었다. 다음 날은 하루 종일 자유시간이었다. 나는 알렉산드로 대왕이 세운 옛 도시를 거닐었고 로마의 고대 유물이 보관된 박물관과 원형 경기장의 유적을 방문하고 아름답기 그지없는 해변 도로를 따라 오랫동안 걸었다.
해변 도로에는 카페, 식당, 호텔과 기념품 가게가 즐비했는데 특히 기념품 가게는 전 세계 관광객이 꾸역꾸역 모여있어 시끌벅적했다. 나는 시인 카바피스를 떠올리게 만드는 노천 카페에 앉아 나쁜 소녀에게 장문의 편지를 썼다. 그녀가 병원에서 잘 지낸다는 소식을 들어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고. 만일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잘해서 완전히 회복해 퇴원하게 되면 일주일간 스페인 남부 해변으로 가서 햇볕에 피부를 그을리자고. 그런데 그녀는 이 하찮은 인간과 기꺼이 신혼여행을 가줄까? 오후에 나는 다음날 시작하는 회의 자료를 점검했다. 지중해 연안 국가들의 경제협력과 발전에 관한 것이었다. 프랑스, 스페인, 그리스, 이탈리아, 터키, 키프로스, 이집트, 레바논, 알제리, 모로코, 리비아, 시리아가 대상 국가였고 이스라엘은 제외되었다. 심신이 완전히 지치기에 충분한 닷새였다. 지겹고 복잡한 강연과 토론에 몰두하느라 아무것도 할 시간이 없었다. 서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지만 내가 보기에는 아무런 결론도 내지 못할 것 같았다. 알렉산드리아 출신으로 아랍어 통역을 하는 동료가 마지막 날에 나쁜 소녀가 부탁한 옷을 구하는 걸 도와주었다. 베일이 달리고 스팽글로 장식한 아랍 무희의 옷이었다. 나는 그 옷을 입고 플룻, 피리, 캐스터네츠, 탬버린, 만돌린, 심벌즈와 아랍 전통악기 리듬에 맞춰 달빛 아래서 사막의 야자수처럼 몸을 흔드는 그녀를 상상했고 그녀를 간절히 원했다. 파리에 도착한 다음 날 심지어 그라보스키 부부와 만나기도 전에 나는 프티 클라마르의 병원으로 그녀를 찾아갔다. 비 내리는 우중충한 날이었다. 숲의 나무는 모두 잎을 떨어뜨렸고 아름다운 경치는 겨울 날씨에 거의 망가졌다. 돌 분수대가 있는 공원의 백조는 이제 온데간데 없었고 축축한 침울한 안개만 끼어 있었다. 나는 건물 안의 널찍한 방으로 들어갔다. 몇몇 사람이 1인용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모두 가족 같았다.